코로나로 많이 분위기가 침체되어 있고 또 교회를 가지 못하는 분들이 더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그런 분들에게 또 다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게 해드리고 싶었고 하나님을 찬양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더 깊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주가 주신 목소리로 내 모든 것 대신 주님께 생각해봐 주님의 사랑.
제가 또 많은 사람들한테 위로를 줄 수 있고 또 그 전에 제가 위로받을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가사를 중점으로 찬양을 골랐습니다. 김륜아의 마지막 무대 곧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륜아입니다. 어, 오늘 제가 부를 찬양은 푯대를 향하여 라는 찬양입니다. 어, 제가 이 찬양을 고르게 된 이유는 어, 제일 큰 이유가 가사 때문인데요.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 라는 가사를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위로와 또 도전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내게 유익하던 것을 다 해로 여기네. 구주를 위하여 모두 다 버리네. 모든 것을 잃어버려도 아깝지 않음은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라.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부활의 능력과 고난에 참여하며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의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부활의 능력과 고난에 참여하며 그의 부르심을 본받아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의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난 것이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 이 마음을 품노라, 예수의 마음을.
네, 김륜아 참가자의 푯대를 향하여라는 찬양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들으면서 뭔가 예수를 향하여라는 어떤 음성으로 들렸는데요. 우리 송정민 심사위원님 어떻게 들으셨나요?
어, 우리 mostly 박상현 지휘자님이 되게 아끼셨던 어, 분이었던 것 기억나고요. 지금 노래 시작하자마자 우리 연평한 우리 심사위원님이 아 정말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정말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은데라고 네, 이미 스카웃을 <laughs> 제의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너무너무 목소리도 아름답고 그리고 제가 노래하기 전에 그래? 그럼 그 말씀이 찬양 가운데 들리면 성공한 거야 라고 했는데 그 말씀 제가 잘 들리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눈을 안 뜨는 거예요. 떨려서 그렇겠지. worship할 때 안 보일 땐 괜찮은데 눈을 뜨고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뭐 목소리가 너무 아름답고 아름다운 바이브레이션이 있고 그리고 그것을 잘 잇는데 진성과 가성 사이에 changing voice 할 때 그것들을 저도 그게 약한 부분이라 제가 그게 더 들렸을 것 같아요. 성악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더 이렇게 자연스럽게 브릿지가 되면 참 좋겠다. 아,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확 바꾸지 않고 성악적으로 그것들을 하면 나가면 너무 좋겠고, 또 이 귀한 음성을 통해서 또 아름다운 말씀들이 찬양으로 울려 퍼질 게 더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좋은 심사 감사드리고요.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CTS K-가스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Thank you.